아, 기술 이따위 만들었네. 뭔데? 뭐냐고! 에디 조심하세요! 오호, 운이 좋았어요. 노린 건 아닌 뭔지? 아. 앉아주시고. 아, 양잡혔는데. 아, 제발 눌렀어. 오! <laughs> 좋아. 이유는 모르겠는데 눌렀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보낼 만한 좋은 기술이 없어요. 어, 왜 왼어퍼가 지는 거야? 근데, 미친! 깜짝이 패턴, 그렇지. 중아. 가자. 아. <laughs> 하지 말라는 건가? 시야 고의가 아닌데 왜 페널티를 주냐고. 개놈 새끼야. 니네가 잘못해놓고 육백만 장 지네가 팔아놓고 수벌놈들이 고의가 아니어도 페널티를 주지.
Tournaments, Eddie Gordo. New challenger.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다시 만난 세계. 네. 쓰레기. 저 마이너스 십삼 아니야?
K O.
하단톡 십이냐? 아니! 어디서 피하는 거야? 아니, 기술 어디서 피하는 건데, 아.
Oh, I can't believe I won. <laughs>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 아. 아, 진짜 화가 나네. 기술 어디서 피하는 거냐? 아, 진. 와.
One, two, 플러스. <laughs> 플러스 일입니다.
전띵님 이제까지는 몰랐었는데
아!
Get ready for the next
안경 쓰니까 태국 하얀 시계 같아요.
아씨.
Great.
와, 이게 왜 피해줘! 개쓰레기 어퍼, 진짜.
K O.
아! 그렇지. 쓰레기. 어허. 아니, 저거. 뭐야, 이거. 와, 씨. 아, 십사인데, 이거. 안 들어가나 보다. 아니요, 오늘 안 갑니다. 못 가요.
K O.
가고 싶은데 갈 수가 없어요. 제대로
Round three. Fight.
아, 자세를. 아. 잘 가세요. 어차피 느렸어요. 어차피 빨리 쓰면 절대 내가 이길 수 없는. 다음 주는 그거 정리해서 올릴 예정입니다.
K O.
그거밖에 안 돼? 아, 왜 뒤로 봐, 이 새끼야! 아, 나 나가, 야, 씻고 나갈 준비해야 돼. 오, 오케이, 오케이, 딱 좋아. 이거 끝내고 빨리 씻고 나가자.
Round one.
아이씨. 아이씨.
Perfect.
아, 발당장. 아!
K O.
<laughs> 나가야 되는데.
Round three.
아! 에디 진짜. 참, 에디하고.
Ready to fight.
아, 수명 줄, 줄어들 것 같아.
이렇게 강등을 못 시키고 못 나갔다고 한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 나 진짜 에디 하면 수명 줄어들 것 같아. 아. 진짜 내 수명이 지금 에디 때문에 한 삼 년, 최소 삼 년 줄어들었을 거야.
Round two. Fight.
아, 괜히 점프 기술이야. 아, 레아도 괜히 점프 기술이라, 씨, 그냥 중단이었으면 쳐맞고 레아로 뒤진 건데.
Round three. Fight.
아, 마이너스 십삼 아니었어 원래 하단? 내가 옛날에 기억한 걸로 마이너스 십삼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도 에디 이십 년 동안 하다가 혈압 올라서 레이로 갈아탔는데 레이가 좋은 캐릭 같네요. 용성 자세.
왜 하필 갈아탔어도 레이로 갈아탔는가?
Ready for the next
아, 햄맨, 힘맨님 천원 감사합니다. 맞아, 원래 에디, 원래 잡기 캐릭터야 진짜 에디는. 아, 좀 맞아라. 일 타 맞았으면 망할 놈아. 이거 주세요.
Great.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아니, 아니, 아니.
궁금한 게 있는데 아르마다 인지를 눈으로 부숴 망.
개쓰레기 캐릭터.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Fight.
아, 왜? 아니, 십삼에 어떻게 십오랑 같이 맞아. 개쓰레기 같은 게임아. 아.
K O. Round three. Fight.
전띵님 방송시키고 가요.
아니, 씨.
또 멘탈
딜캐 했잖아. 이거 딜캐 했잖아, 딜캐.
Great.
금방 딜캐 했었는데 왜 맞냐고.
Final.
아, 씨발, 이게 맞네.
K O.
딜캐 했잖아.
방송시키고 가요.
아, 아니, 씨.
멘탈
딜캐 했잖아. 십삼, 십사인데 자세 모션 잡으면 샤인이랑 똑같아. 샤인도 이 왼발을 자세 모션 잡으면 원래는 안 들어가고 원앤 안 들어가고 자세 모션을 잡으면, 안 잡으면 원앤 들어가고 자세 모션 잡으면 원앤 안 들어가요. 빨리 씻고 가야.
전띵님 화를 가라앉히세요. 그래도 강등시키셨잖아요. 이 모든 건 반다이 남코가 에디 이해도가 딸려서 그런 거예요. 착한 전띵님이 참으셔요.
아, 기술 이따 만들었어. 뭔데? 뭐냐고!
에디 조심하세요.